The kind of the it, 안녕하세요 저는 세이브다칠드런 영세이버 이현아입니다 영세이버는 세이브다칠드런에서 아동 권리를 옹호하는 활동을 하고 있는 대학생 서포터즈예요 우리 오늘 우리 세이브 더칠드라에서 국제 어린이 마라톤 대회를 개최했어요 와는 분들이 날씨도 좋고 마라톤도 많이 뛰어 주셨는데요 제가 오늘 직접 한번 마라톤 뛰어보겠습니다 네, 이거는 우리 오늘 국제 어린이 마라톤에 참가를 신청하신 분들에게 집으로 발송해 드리는 굿즈입니다 안에 뭐가 들었는지 함께 열어 볼게요 안에 바세린, 바세린하고 메달이랑 옷 같은 게 들어 있는 것 같아요. 참석하시는 분들은 우리 세이브더칠드랑 국제어린이마라톤대 티셔츠 를 입고 같이 달리시면 될것 같아요. 이거는 지금 앞에 깔려 있는 돗자리입니다. 세이브더칠드랑 소식지하고 마라톤 열심히 달려주신 분들에게 메달도 드려요. I'm feeling on top of the world. Like nothing's ever gonna bring me down. This feeling got me flying high as a bird. I may never touch the ground. It may not be my birthday, but I just wanna celebrate. I 대구시설공단이 후원하고 세이브더칠드런이 주최하는 2021 국제 어린이 마라톤. 화이팅! 대구시설공단 유튜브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세, 후, 씨, 솔. 동두!